안녕하세요. 은희맘집밥입니다. 네, 우엉을 한 대를 샀는데요. 이게 삼백 그램이에요. 이걸 가지고 우엉조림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엉은, 어, 껍질에 영양가가 많긴 한데요. 이 그대로 쓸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어, 채칼로 깎으면은 손실이 많고요. 그래서 칼등으로 이거를 조금, 어, 밀어보겠습니다. 네, 칼등으로 이거를 살살살살 이렇게 껍질을 깎아주세요. 칼로 깎으면 너무 이렇게 많이 나가니까요. 다 깎아서 나중에 한번 조리를 해보겠습니다. 칼등으로 해주시고요. 물속에서 해주시면 더 좋아요. 갈변도 방지하고요. 네, 칼등으로 깎고 나서 수세미를 한 번 더 밀었습니다. 어, 껍질이 영양가가 <laughs> 많다긴 하는데 조금 시큼해가지고요. 네, 우엉을 좀 썰어봐야 되겠는데요. 이거를, 어, 채칼로 쓰시는 분도 있고 칼로 이렇게 가느다랗게 쓰는 분도 있는데, 저는 그냥, 어, 채칼로 말고 그냥 옆으로 이렇게 쓸겠습니다. 조금 너무 두껍지 않게 한 가늘게 얄팍하게 썰어 두겠습니다. 얄팍하게 이 정도로 한 일 밀리미터, 일에서 한 일 점 오 밀리미터 정도로 썰어 둘게요. 네, 우엉은 뭐 아린 맛이 있어서 뭐 식초물에 담궈 두는 분도 계시는데요. 제가 먹어보니까 뭐 그렇게 담글 필요가 없겠어요. 아리지도 않고요. 그래서 음, 물에 담그면 향기가 빠져나가기 때문에 그냥 담그지 않고 그냥 사용하겠습니다. 네, 우엉을 길게 반으로 쪼개서 이렇게 그냥 썰어 두시면 이게 더 간편한 것 같아요. 네, 우엉에 들어갈, 어, 재료는 간단해요. 우엉이 이게 삼백 그램 썰어 놨고요. 그리고 이제 다시, 어, 다시 물을요, 다시마 물을 제가 다, 어, 다시마 조금에다가 물을 한 컵을 넣어서 물을 일단 불려, 다시마 물을 만들어 놨습니다. 한 1시간 정도 불려놨고요. 그리고 이제 흑설탕 이게 삼 테이블이고요. 이게 조청입니다. 조청이 일 테이블이에요. 그리고, 어, 진간장, 조선, 어, 조선간장이나 멸치액장 쭉 준비했고요. 통깨, 그리고 들기름 그렇게 준비했습니다. 어, 청양고추도 조금 넣을 수 있으면 넣을 생각이에요. 네, 어, 애기들이 먹으면 넣으면 안 되겠지만 어른들이 먹는 거는 한 개나 두 개 정도 준비했습니다. 한번 졸여 보겠습니다. 먼저 팬에다가, 어, 식용유를 일 테이블 넣고요. 그 다음에, 어, 들기름도 일 티, 이 테이블 넣겠습니다. 어, 들기름이 들어가야 이게 구수하고 맛있어요. 들기름 이 테이블 넣겠습니다. 테이블 스푼으로 두 개 넣고요. 이거를 한번 먼저 한번 볶아 보겠습니다. 네, 물기가 있는 거는 들어가면 튀는데요. 저는 이게 우엉이 물기가 없기 때문에 바로 한번 넣어 볼게요.
그래서 일단은 여기에 먼저 코팅을 해주세요. 그래야만 이게 부드러워지거든요. 일단은 한번 볶아줍니다. 코팅도 할 겸. 이거 우엉은 전분이 많기 때문에 기름이 좀 들어가야지 우엉이 어, 부드러워져요. 그래서 일단 한번 볶아, 볶습니다. 볶습니다. 네, 어느 정도 볶은 다음에요. 다시마 아까 물에 불려놓은 거 이걸 한 반 컵 정도를 일단 먼저 한번 부어보겠습니다. 반 컵입니다. 다시마 물 한 컵을 준비했었는데요. 한 컵을 다 부었습니다. 좀 이렇게 이렇게 해야 좀 자박자박 하니까 잠기네요. 이제 여기 이제 양념을 하겠습니다. 진간장을 이 테이블 넣겠습니다. 진간장입니다. 이걸로 두 번 넣고요. 어, 간장이 들어가는 거는 약간, 어, 조선장이나 멸치액장이 조금 들어가야 감칠맛이 나거든요. 그래서 이거 멸치액장입니다. 이게 한 반, 반 스푼이에요. 한 스푼 좀 안 되게 넣겠습니다. 그리고, 어, 마늘이나 생강 같은 건 일체, 파랑, 마늘, 생강은 일체 넣지 않고요. 우엉의 향을 즐기기 위해서, 어, 다른 건 넣지 않고요. 그 다음에, 어, 이거는 흑설탕입니다. 흑설탕을 제가 한, 어, 삼 테이블 준비했어요. 삼 테이블 넣겠습니다. 넣고 한번, 이걸 한번 졸여 보겠습니다. 네, 처음에는 센 불에 하시다가요. 이게 팔팔 끓잖아요. 그러면 불을 약간 줄여서 한, 한 오 분 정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무, 우엉이 너무 이렇게 물로도 맛이 없어요. 너무 이렇게 단단해도 맛이 없지만요. 먹으면 약간 식감이 약간 사각사각 해야 되게 맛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한번, 음, 오 분 정도 끓으니까 불을 약간 줄여서 한 오 분 정도 시간을 맞춰 놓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너무 약불은 마시고요. 한, 어, 센 불보다 약간 줄여서, 음, 끓고 나면 센 불보다 약간 줄여서 한 오 분 정도 한번 이렇게 졸여 보겠습니다. 약간 다시마 물인데요. 이 다시마도 버리기 그거 하니까 같이 넣겠습니다. 같이 졸이겠습니다. 네, 중간에 한 번씩 이렇게, 어, 뒤집어 주세요. 네, 물이, 음, 조금씩 줄어드는데요. 아직까지 물이 있으니까 조금 더, 어, 한번 더 졸이겠습니다. 네, 어, 우엉은 거의 다 거의 익었어요. 근데 물이 있기 때문에 불을 약간 키워서 물기를 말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어, 청양고추도 한 개 넣겠습니다. 애기들이 있으면 안 넣으셔도 돼요.
네, 물기가 너무 없으면 안 되고요. 물기가 조금 남아있을 때 끄도록 하겠습니다. 음, 다 끄고 나서요. 아까 조청을 한 테이블 정도 어, 준비했습니다. 이거를 넣고 윤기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불을 껐어요. 남은 불로 조청을 넣겠습니다. 여열로 되니까요. 조청을 한 스푼 넣겠습니다. 불을 끄고 나서 이렇게 이제 비벼, 예, 이제 졸여주는 거예요. 색깔이 반짝반짝하죠. 조청을 넣어서요. 물기는 또 너무 없으면 안 되거든요. 어, 물기 너무 없으면은 별로 맛있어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물기가 약간 있을 정도가 돼야 됩니다. 네, 물기가 약간 있을 정도로 이렇게 많다 싶으면 불을 약간 키워서 물기를 날려주시면 돼요. 조청도 넣었고요. 그리고 청양고추도 끄트머리에 한 개 넣었습니다. 음, 제가 먹어봤더니요. 음, 딱딱하지도 않고 아삭아삭하니 너무 물르지도 않고 맛있게 잘 됐어요. 사각사각하니 잘 됐습니다. 네, 그래서 한번 담아보도록 할게요. 네, 여기에 단 거는 흑설탕을 제가 삼 테이블 넣었잖아요. 삼 테이블 넣고 맨 마지막에 조청을 일 테이블 넣어서 마무리 했는데요. 이거를 음, 단 게 좀 싫다 그러면요, 흑설탕을 두 테이블만 넣으셔도 돼요. 저는 딱 맞는데 또 단 거 싫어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때는 흑설탕 두 테이블 넣고 마지막에 조청 일 테이블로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담아 보겠습니다. 네, 어, <clears throat> 만들었습니다. 어, 청양고추도 넣고요. 흑임자도 좀 뿌리고 어, 통깨도 뿌렸는데요. 참기름이나 그런 건 안 뿌려도 되겠어요. 처음 시작할 때 들기름으로 볶았잖아요. 그리고 이제 어, 제가 설, 음, 흑설탕을 세 개 넣었는데요. 어, 조금 단 것 같은 느낌도 들어서 흑설탕을 한 두 개만 넣어도 되겠어요. 그리고 어, 흑설탕 두 개 넣고 맨 마지막에 조청을 일 테이블 넣어서 마무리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 단 거 싫어하시는 분은 흑설탕 두 개만 넣었어요. 두 테이블만. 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